안녕하세요. 부산대학교 제약학과의 강민경입니다. Tyrosinase 억제를 통한 피부 미백 화합물에 관한 연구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순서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먼저 멜라닌이란 피부나 눈 등의 조직에 존재하는 흑색 또는 갈색 색소를 말합니다. 멜라닌은 유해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멜라닌이 비정상적으로 축적되면 릴 흑색증, 기미 등의 피부 질환이 발생합니다. 멜라닌의 생성 과정을 보시면 tyrosinase 효소가 관여함을 알 수 있습니다. Tyrosinase를 억제하게 된다면 멜라닌 역시 감소될 것이고 미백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물질들은 효과적인 항멜라닌 생성을 지닌 천연 및 합성 화합물입니다. 하이드로퀴논과 코직산은 발암성 영향으로 인해 대부분의 국가에서 금지됩니다. 알부틴은 현재 임상적으로 사용되는 미백제이지만 미백 효과가 강하지 않기 때문에 효능은 높지만 부작용이 적거나 없는 새로운 tyrosinase 억제제에 대한 연구의 필요성이 있습니다. 화합물의 합성 과정입니다. thiazole과 R기의 다양한 치환기를 가지는 benzaldehyde 14종을 반응시켜 MHY 528번부터 541번 물질을 합성하였습니다. 다음은 합성 화합물의 docking 시뮬레이션 결과입니다. 합성 화합물과 tyrosinase 아미노산 잔기와의 결합을 스코어로 나타내었습니다. 양성 대조군으로 사용된 kojic acid보다 합성한 화합물의 docking score가 더 좋게 나왔고, 이는 아미노산 잔기와의 결합 정도가 더욱 뛰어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의 표는 L-티로신과 L-도파를 기질로 사용하여 합성한 화합물의 tyrosinase 억제에 대한 IC50 값을 도출해낸 결과입니다. IC50 값이 낮을수록 더 효과적으로 tyrosinase를 억제했다는 것이고, 표를 보시면 MHY 533번과 536번의 값이 양성 대조군인 kojic acid보다 더 낮은 값을 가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효과가 좋았던 MHY 533번과 536번 물질에서 B16F10 세포에 대한 독성이 있는지 평가하였습니다. 그래프는 각 화합물의 1에서 20 마이크로몰 농도에서 세포 독성이 없음을 나타냅니다. 각각의 그림은 B16F10 세포에서 MHY 533번과 536번에 대한 세포 tyrosinase와 멜라닌의 활성 결과를 나타냅니다. 알파 MSH와 IBMX의 처리하에 멜라닌의 생성을 촉진시켰고 72시간 동안 5, 10, 20 마이크로몰의 합성 화합물을 처리하였습니다. 그래프 모두에서 두 물질이 농도 의존적으로 멜라닌과 tyrosinase를 억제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MHY 533번과 536번 물질이 tyrosinase와 멜라닌을 효과적으로 억제하는 기전을 통해 피부 색소 질환 치료를 위한 신규 물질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